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8월 17일 화요일 밤 8시 51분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미국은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요즘 미국 시장 모습을 보면 막 신나게 오르진 않는데 차분하게 신나게 올라가고 있죠. 차분하게 신나게. 그렇지만 뒤가 그렇게 개운치는 않습니다. 모습이. 왜냐하면 변동성 지수 같은 게 너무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을 보이고 있어서 지난번 S&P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죠. S&P처럼 지금 요렇게 계속 올라가다 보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거의 하루 이틀 만에 지난 2주, 3주 올랐던 거를 하루 이틀 만에 다 되돌리는 이런 일들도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을 드렸는데 그게 당장 오늘 밤이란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게 하여튼 언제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 거고, 어쨌든 미국 같은 경우는 차분하게 오르고 있긴 한데 이렇게 좀 변동성 지수가 계속 오랫동안 저점에 대한 지지력을 보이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3달 가까이 이러고 있기 때문에 이거 언제 한번 폭발할 수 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차분하게 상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가 좀 구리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당장 분위기는 좋죠. 아직까지 이런 장대 음봉 이런 게 나타나지는 않았으니까 아직까지는 분위기는 좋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오늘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본, 한국, 중국 다 빠졌죠. 일본은 0.3%밖에 안 빠지긴 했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이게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은 게 어제도 폭락했었단 말이에요. 어제 폭락했었고 어제 폭락하면서 어떤 중요한 자리, 여기죠. 중요한 자리까지 폭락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반등을 해줬어야 되는 자리인데, 꼭 반등을 해줬어야 되는 자리인데 오늘 같은 날은. 근데 오늘도 이 자리에서, 이 중요한 자리에서 어떤 지지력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게 0.3%밖에 하락을 안 했지만 오늘 지지력 보여줘야 될 자리에서 지지력 못 보여줬다는 게 정말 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 어쨌든 계속 불안한 모습이다 라는 거고, 중국 같은 경우는 2% 가까이 급락을 했는데요. 이 중국 차트를 다 아시겠지만 7월 말에 폭락을 했었죠. 7월 말에 이 폭락을 했었는데 지금까지 폭락한 걸 회복하고 있다가 지금 현재 일주일 가까이 여기를 못 넘고 오늘 급락이 나온 겁니다. 재차 하락 N자로 진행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다시 어떤 새로운 하락의 시작이 아닌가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잘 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런 모습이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안 봐도 아시다시피 8거래일, 9거래일째 하락하고 있고요. 하여튼 분위기가 좋지가 않죠. 하여튼 요즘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해보긴 해봤습니다. 물론 오늘 밤 같은 경우 유럽은 지금 분위기가 그다지 나쁘지는 않은데요. 아무튼 요즘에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죠, 유럽이. 그래서 지금 대략적으로 비유를 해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하게 가고 있고, 최근 모습만 생각하면 유럽은 한 이 정도 따라가고 있는 것 같고, 한국, 중국, 일본은 지금 거의 이렇게 박살이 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에 관해서 조금 좀 고민을 해봤는데 사실 명확한 뭐 답은 없는 거고요. 하여튼 뭐 저의 생각입니다. 요즘 왜 유럽이 강하고 요즘 왜 한중일이 특히 강하게 빠지고 있고 이럴까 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코로나라는 이슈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개박살이 났다가 지금 회복을 하는 과정이죠. 근데 아시다시피 미국, 중국, 한국 같은 경우 코로나에서 제법 회복이 빨리 됐단 말이에요. 이번 사태에서 회복이 가장 빨랐죠. 한중일 같은 경우는. 한중일이 아니고 저기 미국, 중국, 한국 같은 경우는 회복이 아주 빨랐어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아직도 회복이 안 돼가지고 미국이 긴축한다 그러고 있는데 한국도 금리 인상한다고 그러고 있고 중국도 뭐 어쩌고저쩌고 뭐 유동성을 흡수하네 마네 하고 있는데 유럽은 아직도 분위기가 녹록지 않죠. 아직도 유동성을 공급한다 그러고 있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의 성과도 그랬던 것 같아요. 미국, 뭐 한국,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완전 폭등을 해갖고 사상 최대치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좋으니까 돈이 안 왔던 거죠. 그 사이에 유럽으로 돈이 못 들어와서 못 올랐죠, 주식이. 상대적으로 이제 미국, 한국, 뭐 중국에 비해서 유럽 쪽은 주식이 좀 쌌던 게 아닌가. 그래서 이 가격 차이를 요즘에 좀 메꾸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유럽과 또 아시아 간의 어떤 이 가격 차이를 요즘에 조금씩 그죠? 키 맞추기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이 유럽의 강세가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더군다나 요즘 재료가 생겼잖아요. 재료가. 테이퍼링을 할까 말까, 긴축을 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죠. 긴축이라는 재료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단은 뭐 선진국이 좋은 거예요. 그죠? 일단 미국이 좋은 거예요. 일단 테이퍼링하고 돈줄이 조금 좀 빨려 들어간다. 하여튼 약간 테이퍼링, 뭐 긴축이라는 얘기는 돈줄이 하여튼 줄어든다라는 얘기인데, 돈이 만약에 줄어든다라고 한다면, 투자할 돈이 줄어든다라고 한다면은 어디를 가장 먼저 줄일까? 일단은 비싼 주식 팔겠죠. 그죠? 제일 비쌌던 거, 코로나로 제일 수혜 많이 받던 거, 중국, 한국 같은 나라. 미국은 워낙 좋다고 하니까 미국을 당장 줄이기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미국은 줄이지 않고, 한국, 중국 같은 경우는 그동안 많이 오르기도 했고 신흥국이기도 하니까 테이퍼링 한다라고 하니까 더욱더 많이 중국, 한국에서 돈을 빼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일본도 좀 약간 포함되고, 일본은 뭐 약간 한국, 중국과 같이 묶어서 설명하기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좀 약간 그런 측면이 없지 않냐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죠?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받던, 뭐 수혜를 받다라고 표현하기 좀 애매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회복이 빨랐던 나라들, 주식이 비쌌던 나라들은 조금 팔아치우고 그동안 못 갔던 유럽을 조금 사주고, 테이퍼링이란 이슈도 있으니까 특히 신흥국에서는 더욱더 돈 많이 빼가고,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뭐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 이렇게 뭐 기사들을 쭉 봤는데 뭐 오늘 뭐 아시아장이 하락했잖아요. 왜 하락했다라고 이렇게 기사에 써 있는데 솔직히 설명들이 다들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서 뭐 중국장 하락 이유인데요. 뭐 본토 자체 수급이 어쩌고저쩌고 뭐 홍콩 규제 공포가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좀 설명들이 좀 약간 좀 별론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이런 식으로 저만의 이론을 한번 뭐 저만의 생각을 한번 굴려봤습니다. 저만의, 예, 저 혼자 머리를 한번 굴려봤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드렸고, 어쨌든간 뭐 테이퍼링 이슈 나오고 난 이후로 지금 이제 시장이 특히 신흥국들이 많이, 특히 한국이 많이 박살이 나고 있는데 그걸 어쨌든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중국도 그렇고 뭐 한국도 그렇고 대부분 다 그런데 언제 그 이슈가 나왔냐, 우리 이거 잊으면 안 된다고요. 결과적으로 이 어떤 시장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한 게 8월 6일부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6월 FOMC가 이 모든 것의 원흉입니다. 그죠? 6월 FOMC 이후에 달러가 급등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장이 긴축 우려를 의식하기 시작했다라는 게 진짜 이유지만은 조금 더 최근으로 다가와서 진짜 시장에 다이렉트로 영향을 미친 거, 최근 시장에 다이렉트로 가장 영향을 세게 미친 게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8월 6일 날 나왔던 미국 뭐 비농업 신규 고용자 수인가? 하여튼 이걸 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US Non-Farm Payrolls라는 요 지표가 94만이라는 기록적인 수치가 나오면서, 그죠? 긴축 우려가 확 점화됐다. 이날 이후로 시장이 좀 확 바뀌기 시작했다라는 거 8월 6일 날입니다. 이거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왜 이러냐? 8월 6일 날 그 고용지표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 고용지표가 긴축 공포를 훨씬 더 강화시켰어. 그래서 지금 빠지는 거야 라고 이걸 항상 어쨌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여기 음봉 나온 날, 상해종합을 보셔도 음봉 나온 날, 요 날이 바로 그날이고요. 그죠? 결과적으로 다시 그날 가격 밑으로 내려왔고, 한국도 그렇습니다. 8월 5일, 8월 6일이 요 자리죠. 예, 공교롭게도 요 자리입니다. 이때 고점에서 여기서 고용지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쏟아내리죠. 예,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쏟아내려오고 있는 모습인 거죠. 하여튼 뭐 코스피 오늘 급락을 했는데, 그래서 뭐 비싸다, 뭐 테이퍼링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뭐 신흥국이다, 이런 점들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계속 저는 코스피고 뭐고 일단 뭐 전부 숏을 전부 아래쪽으로 하방 쪽을 좀 보고 있긴 한데요. 근데 아무튼 그렇다라고 해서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뭐 정말 안 좋아서 뭐 숏을 보고 개인적으로 그런 거는 아닙니다. 전 어쨌든 한국이란 나라의 어떤 경제적인 뭐 기본적인 체력이나 이런 거는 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tradingeconomics.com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각 나라를 마치 하나의 종목처럼 이렇게 이 중요한 지표들만 짜자작 이렇게 나열을 해놓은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 사실 그 한국만큼 어떤 뭐 건전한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고 뭐 그럭저럭 뭐 잘 운영되는 나라는 사실 잘 없습니다. 위쪽에 우리나라보다 선진국이라고 해서 위쪽에 지금 있는 나라들이 뭐 미국, 중국, 유로존, 일본, 뭐 인도 뭐 이런 나라들이 있는데 사실 한국 이 위에 있는 이런 나라들과 비교해서 절대 꿀리지 않아요. 사실 뭐 월드 클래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근데 이제 제가 보는 이제 한국의 문제는 그거죠. 제가 지금 주식시장, 제가 코스피 숏을 이야기하고 코스닥 숏을 이야기하고 이러는 거는 이건 어쨌든 자산시장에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지금 숏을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 한국 경제 자체가 뭐 안 좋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한국 경제는, 한국은 어쨌든 전반적으로 좀 굉장히 경쟁력 있고 좋은 나라라고 생각해요. 물론 한국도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지금 방금 말씀드린 어떤 주식이나 부동산 가격이 너무 지나치게 비싸다, 뭐 자산시장의 버블 문제. 사실 이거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가계부채 문제라든가 뭐 양극화 문제라든가 이런 게 있긴 있는데, 근데 사실 양극화나 뭐 가계부채나 이런 부채 문제는 우리나라 위쪽에 있는 이런 선진국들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심각하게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고, 그죠. 이거는 어쨌든 양극화라든가 부채 문제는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다 같이 갖고 있는 문제고, 그런 문제들의 정도가 얼마나 심하냐를 생각해보면 한국은 사실 세 발의 피도 안 됩니다. 물론 가계부채는 심각할 수 있는데 아무튼 솔직히 그런 부분도 좀 굉장히 좀 안정화돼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요. 하여튼 다른 나라들이 더 문제가 심각하다. 그러니까 한국의 문제는 세 발의 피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서 한국은 굉장히 좋게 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숏을 보는 거는 이 자산시장이 너무 어쨌든 이 경제가 좋긴 좋은데 한국 경제 경쟁력 있고 좋은 나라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고평가됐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저는 뭐 숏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잡다한 이야기들을 좀 했고요. 오늘도 한국은 뭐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거래 이제 빠지고 있네요. 근데 아무튼 지금 보시면은 이 단기 낙폭 과대의 느낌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이번 같은 경우 지금 지난 8거래일 동안 하락을 가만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것은 일단 갭을 거의 안 만들고 있어요. 갭 하락 하지만은 꼭 윗꼬리 달면서 갭을 다 메워버리고요. 여기 갭이 약간 있긴 있습니다. 8월 13일 날 갭 하락 출발해서 이 갭을 메우진 못했는데요. 사실 뭐 이 정도면 갭이 거의 없는 겁니다. 갭 거의 없이 하여튼 뭐 이 정도면 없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하여튼 갭을 만들지 않고 텀벙텀벙 빠지지 않고 정말 차분하게 잘 빠지고 있긴 하고요. 아무튼 다만 단기 낙폭 과대에 대한 이야기는 좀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많이 빠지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아무튼 큰 그림으로 보면요. 큰 그림으로 보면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큰 그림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생각해 보세요. 작년이 아니죠. 올해 1월 달에 지수 급등했던 거 보세요. 야, 이런 게 가능하네 싶을 정도로 올랐죠. 근데 사실 지금 빠지는 거 보세요. 이거에 이 상승한 거에 반도 안 빠진 거예요. 그죠? 상승한 거에 반도 안 빠지고, 단기 낙폭 과대의 삘은 있지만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만은 사실 뭐 그다지 과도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하여튼 적당히 적당히 잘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어요. 아무튼 뭐 이런 모습이고요. 오늘 아무튼 415를 결과적으로 왕창 붕괴를 시키긴 시켰는데, 여기쯤에서 이런 생각도 한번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중요한 지지선이 있어요. 이 지지선을 어떻게 깰 거냐, 다양한 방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은 장대음봉으로 한 번에 요걸 한 번에 이렇게 깨버리는 방법도 있긴 있을 텐데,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방법 같은 경우는 이 중요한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중요한 지지선을 앞두고 이렇게 힘을 한 번에 많이 빼는 건 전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런 중요한 지지선을 깰 거면은 하루 만에 이렇게 깬다기보다 며칠간 시간을 걸쳐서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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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이런 식으로 여기 위에서 어떤 지지력을 충분히 훼손시킨 다음에 뭐 갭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갭하락으로 붕괴시켜 주거나 이런 모습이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어쨌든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붕괴시킬 수도 있고 저렇게 붕괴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오늘처럼 이런 중요한 지지선이 있었는데 이 중요한 지지선을 갭으로 한 방에 아침부터 붕괴시키면서 이렇게 뽑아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음봉으로 아래쪽으로 한 번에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다양한 모습들이 있을 수 있긴 있는데요. 사실 이런 모습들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습니다. 각각의 의미들을 조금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방금 봤던 뭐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한 번에 이렇게 된다, 이런 건 솔직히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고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좀 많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이런 식으로 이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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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이러면서 지지력을 훼손시키는 모습이 나온다면 좀 더 차분하게 힘 없이, 아니, 좀 수월하게 이 자리를 깰 수 있는 방법도 되긴 되겠죠. 그렇지만 이런 움직임이 나타난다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어떤 강력한 하락의 힘이 있다기보다는 이 하락의 힘이 좀 모자라니까 여기서 힘을 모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하락의 힘은 조금 약하니까 여기서 힘 모아서 깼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림이 좀 더러워졌으니까 다시 한번 그려보자면, 지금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중요한 지지선이 있는데 이 중요한 지지선을 갭으로 붕괴시키면서 이렇게 한 번에 장대 음봉으로 한 번에 장대 음봉으로 붕괴시켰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하락의 힘이 정말 강하기 때문에 이 장대 음봉을 뽑아내 갖고 어제 지지선까지 이렇게 도달은 했지만 여기서 쉬지 않고 갭으로 또 붕괴시키면서 이렇게 장대 음봉 뽑아냈다. 왜냐? 하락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오늘 이런 모습, 오늘 갭으로 415를 붕괴시키면서 음봉을 뽑아냈다는 거, 이런 모습 자체는 일단 하락의 힘이 정말 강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교과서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렇다면 지금 415 자리에는 이제 아주 강력한 저항이 생긴 거 아닙니까? 그죠? 아주, 아주 강력한 저항이 생겼으니까, 일단 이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킴으로 인해서 생겼던 여기 피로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피로감을 분명히 어느 정도 약간 되돌리려고 하긴 할 겁니다. 그렇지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되돌린다 하더라도 이번에 다시 되돌릴 때 415를 넘겨서는 안 되겠죠. 근데 어쨌든 요게 이 일종의 상식적인 이야기일 수 있긴 한데요. 요즘 시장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이성과 뒤통수치기가 난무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는 넘어서는 안 되지만은 솔직히 이번에 세력들은 만약에 시장이 반등을 한다라고 한다면 415 이렇게 살짝 넘어가는 모습도 좀 보여줄 것 같긴 해요. 이래야 사람들이 좀 헷갈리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 정도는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어떤 중요한 지지선을 붕괴시키는 다양한 모습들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그래서 아무튼 이런 모습이 나왔다. 한 번에 갭으로 415를 붕괴시키면서 오늘 시세를 보여줬으니까 이거의 의미는 일단 정말 하락세가 강하구나. 아, 이거 코스피에 정말 강한 매도세가 붙었구나 라는 정도로 일단 보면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고요. 반등 시에 논리적으로는 이제 415를 다시는 회복할 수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요즘 뒤통수 많이 맞는 시장이니까 415를 넘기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정도는 일단 간단하게 드려봤습니다. 아무튼 이제는 조금 좀 과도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락이 좀 과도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적당히 좀 쉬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없지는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사실 좀 쉬어줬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오늘 415를 붕괴시킨 것 일단 저런 흐름 나쁘지 않아요. 좀 힘을 좀 과하게 쓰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딱히 양봉 나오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어쨌든 계속 쭉 홀딩하면서 일단 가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약간 단기 낙폭과대 느낌은 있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아무리 지금 415를 붕괴시키고 있다 이렇다 하더라도 야, 이게 이 추격을 하기까지는 그래도 조금 좀 그렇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지금 제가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놨죠. 위에서 내려오는 코스피 추세선이 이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 의미 있는 어떤 반등다운 반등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 분명히 반등 어딘가까지 하긴 할 거거든요. 분명히 이 자국을 남기긴 남길 거예요. 반등을 하면서. 근데 아직 그런 게 안 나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런 걸 좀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입니다. 만약 숏을 더 잡고 싶다 하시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입니다. 하여튼 코스피 같은 경우 그래서 오늘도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갈수록 이제 하락 추세가 강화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시장의 변동성은 딱히 확대가 되고는 있지 않습니다. 뭐 매일 1%씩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선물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 변동성 지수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은 비교적 그런 차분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갖고 지금까지 시장을 폭락시켰다면은 오늘 같은 경우는 전 종목이 힘을 합쳐서 시장을 빠뜨린 거기 때문에 사실 하락의 질이 좋다 나쁘다라는 게 있냐라는, 그게 사실 말이 되는 소린가 모르겠는데 하락의 질이 뭐 좋다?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갖고 계속 뽕을 뽑아먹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다른 종목들도 다 같이 빠져야지 진정한 하락장 이런 게 나올 수 있을 텐데, 아무튼 어제 오늘 그래서 이 상승하는 종목이 거의 없이 전 종목이 다 빠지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 보면은 뭐 하락의 질이 좋다 이렇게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아무튼 이 다음번에 반등을 하긴 하더라도 반등이 좀 쉽지는 않아 보인다는 뭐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번 좀 드려봤고요. 환율도 아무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환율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환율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오늘 이제 11원 올랐단 말이에요, 하루에. 솔직히 좀 과하게 올랐습니다. 환율은 좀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드네요. 뭐 오늘까지는 괜찮다 치는데요. 내일도 막 10원씩 올라간다. 그러면은 일단 좀 제가 좀 고개를 갸우뚱할 것 같아요. 환율은 여기쯤에선 좀 쉬긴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적당히 쉬지 않으면 이제 약간 좀 부작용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힘을 좀 아껴야 될 때인 것 같고요. 참고로 지금 코스피나 환율이나 어떤 단계인 것 같냐면은 말씀드렸죠. 예전에 뭐 하락의 기울기가 어쩌고 상승의 기울기가 어쩌고 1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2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뭐 3단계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첫 번째 단계에선 상승의 기울기 굉장히 얕고 두 번째에서 상승의 기울기 약간 눈에 보이고 이제 이렇게 어쨌든 계속 가면 갈수록 시세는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어떤 기울기가 가팔라지는 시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모습 어쨌든 보시면 좀 약간 좀 그런 모습이 좀 보이긴 하죠. 오늘 보시면요. 지금까지는 어땠어요? 지금까지는 뭐 해봐야 뭐 박스권이 왜 이렇게 됐지? 지금까지는 이 원달러 환율 보시면 해봐야 뭐 박스권, 뭐 삼각수렴형 이 정도였는데 어떻습니까? 이제부터는 이 기울기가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 추세선, 이 상승한 이 추세선을 깨고 올라가고 있죠. 상승의 기울기 가팔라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번에 이렇게 기울기 가팔라지면 저점도 같이 따라서 높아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상승의 기울기가 가팔라진다라는 거.
아무튼 그래서 오늘 나온 이 장대 양봉의 의미는 어쨌든 상승 추세의 강화 정도의 의미가 있긴 있을 겁니다. 이제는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가파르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주식시장은 결코 환율을 무시할 수는 없을 거예요. 같은 논리에서 이 주식시장, 한국 주식시장을 봐도 그렇습니다. 이것도 하락 추세 강화, 그죠? 지금까지 이런 기울기로 빠졌다면 이제는 뭐예요? 이제는 이런 식으로 빠지니까 다음번에 고점 낮아질 거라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좀 기울기 가팔라질 가능성이 있겠죠. 자, 이런 점들을 좀 우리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하락 추세 강화. 아무튼 그래요. 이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명백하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정배열인데요. 근데 사실 이 주식시장은 아직도 이 상승 추세를 완전히 깨진 않았다라는 거, 이게 사실 좀 굉장히 좀 하여튼 좀 그렇긴 합니다. 400은 붕괴시켜야죠. 그죠? 선물 400. 선물 400은 붕괴시켜야 하락 추세 붕괴되는 건데요. 사실 원달러 환율은 이미 정배열인데 이거 아직도 이게 상승 추세도 못 깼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참 깝깝한 모습이긴 한데, 이것도 사실 너무 괴리가 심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모르죠. 주식시장이 한 번에 확 내려오면서 키를 맞춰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직까지는 어쨌든 좀 이런 좀 디커플링, 뭐 환율과 주식시장의 디커플링 이런 게 좀 아직까지 좀 있는 편이에요. 이 보시면 그죠? 정배열이고 얘는 아직도 상승 추세니까. 지금 엄밀히 따지면 주식도 상승 추세고 그 원달러 환율도 상승 추세잖아요. 큰 그림에서 보면요. 그죠? 이 말이 안 된다고요. 아무튼 이 누군가 움직여서 맞추긴 맞추겠죠. 이런 디커플링 된 걸 맞추긴 맞추겠죠. 아무튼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거 볼 수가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 이야기를 했고, 아무튼 아직까지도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이 큰 추세가 완전히 400 정도 붕괴시켜 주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우리 좀 놀러 다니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아무튼 조금 좀 긴장하면서 보자고요. 이 정도 이야기 드렸고, 그 코스닥 시장도 아무튼 뭐 잘 가고 있으니까 제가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 코스닥 시장 그 현물지수 기준으로 해서 여기 그죠? 1450 붕괴시키면은 이런 거 이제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쏠렸다라고 봐야 됩니다. 1450 지금 이 자리 붕괴되기 시작하면은 좀 심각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불타기, 뭐 아직도 덜 사신 분들, 코스닥 숏 더 매집하시고 싶으신 분들 이런 자리에서 불타기 가능하다고 봅니다. 대신 어쨌든 코스닥도 반등시 매도 전략, 뭐 굳이 따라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반등시 매도 전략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좀 했고, 유럽 아무튼 뭐 조금 뭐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뭐 오늘 이 정도 하락해가지고는 사실 뭐 차트에 티도 안 나는 거고요. 워낙 독일이 뭐 워낙 유럽 같은 경우 요즘에 좀 강하기 때문에, 그죠? 독일 같은 경우 한번 보세요. 오늘 뭐 조금 하락한다고 해서 차트에 티도 안 납니다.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갭하락 출발을 할 것 같긴 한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어떤 중요한 라인들, 최소한 S&P 여기는 붕괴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4320 정도는 붕괴시켜줘야, 4420 정도는 붕괴시켜줘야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아직까지 미국은 강하다라는 생각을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뭐 제가 딱히 미국장에 대해서 드릴 이야기는 없고, 여러분들 아무튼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이번 주 미국 만기가 있어가지고 이 옵션 변동성을 확대시킬까의 여부를 좀 우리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외에 오늘 밤에 파월의장 연설이 있다는 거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 내일은 뭐예요? 내일은 FOMC 의사록 공개가 있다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 미국 시장에 대한 어떤 베팅 조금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오늘 아시아장 안 좋아서 그랬는지 일단은 달러 인덱스 다시 상승하고 있고요. 계속 일단 이제 92.5라는 자리를 이제 확실히 지지선으로 갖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92.5라는 자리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 드렸고, 이제는 92.5 밑으로는 잘 내려오지도 않네요. 그죠? 달러 인덱스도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긴 된 것 같은데, 참 어쨌든 시세가 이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시세는 늘 좀 비리비리하죠. 본격적으로 좀 한번 기울기가 가팔라지면 이제 속 시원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이 1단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듯한 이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얘가 올라가면 한국은 계속 안 좋겠죠. 이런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뭐 제가 특별히 더 뭐 드릴 말씀은 없고, 일단 지켜보자라는 거. 이미 저는 뭐 살 거 다 사놨고 이래서 이제 지켜보는 수밖에 없고, 하여튼 마음은 이제 조금 편해지긴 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지금 정줄 놓고 놀거나 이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긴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 주식시장 UVXY 이런 거 한번 복수를 해주고 싶어서 지금 잘 보고 있긴 있는데, 참 아무튼 이 세상에 쉬운 일이 하나도 없죠. 뭐 이 정도 이야기 하여튼 뭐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쯤에서 마칠게요.